평범한 버스 기사의 은퇴 직전 그의 손에 남겨진 낡은 가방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놨다. 그 가방 속에는 한국어로 쓰인 외국인의 다이어리, 정체불명의 유에스비, 그리고 생명을 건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처음엔 단순한 분실물이라 생각했지만 다음 날부터 그의 주변에는 협박, 추적, 그리고 거짓이 소용돌이친다. 경찰을 사칭한 남성들, 사진 속 여성의 정체, 외국인이 남긴 모순적인 정보들. 만수는 누가 피해자이고 누가 가해자인지 알 수 없는 혼란 속에서 헤맨다. 하지만 숨겨진 페이지 하나를 발견하는 순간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사실이 백팔십 도 뒤집힌다. 그 여성은 피해자가 아니라 국제인신매매 조직의 두목이었고 외국인은 자신의 조카를 구하기 위해 한국까지 온 삼촌이었던 것이다. 이제 만수는 거대한 국제 조직의 추격 속에서 외국인의 마지막 부탁을 지켜내야 한다. 왜 하필 자신에게 가방을 맡겼는지, 그리고 그 아이가 왜 모든 비극을 끝낼 열쇠가 되는지 깨달으며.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정만수입니다. 올해로 예순도 가까워진 평범한 버스기사였죠. 삼십 년을 이 일을 하면서 살아왔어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버스를 점검하고 승객들을 태우고 내려주고 저녁에 돌아와 쉬는 그런 반복적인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이 삶이 참 좋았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누군가에게 필요한 일이었고 그것이 저를 만족시켰거든요. 성실하고 위험하지 않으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는 일. 그런 인생을 살고 싶었습니다. 은퇴까지 이제 일 년 남짓이었고 저는 조용히 살 준비를 하고 있었죠. 큰일 없이 조용하게 말이에요. 그 생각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그날은 폭우가 내리는 밤이었어요. 여름 폭우 같은 빗줄기가 앞유리를 타고 내려가고 아무리 와이퍼질을 빨리 해도 시야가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저녁 늦게 마지막 운행을 하고 있었죠. 밤 열 시경 종점 운행 말이에요. 대부분의 승객들은 종점 직전에 다 내렸고 마지막 정거장이 거의 다 왔을 때 단 한 명의 외국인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축축하게 젖은 검은 코트를 품에 꼭 끌어안고 있었어요. 비에 젖어서 더 검어 보이는 코트였죠. 그리고 그의 얼굴은 극도로 불안해 보였습니다. 창밖을 계속 살피고 손가락을 자꾸만 굴리고 호흡이 불규칙했어요. 저는 오십 년 넘게 버스를 운행하면서 여러 종류의 승객을 봤지만 이렇게 불안해하는 승객은 정말 드물었습니다. 종점이 가까워졌어요. 저는 버스의 속도를 줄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 남자는 버스가 완전히 멈추기도 전에 뛰어내렸어요. 마치 피하려는 듯이 말이죠. 저는 그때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어? 뭐 하는 거야? 그때 저는 그의 좌석 아래에 뭔가 남겨진 걸 봤어요. 낡아 빠진 검은색 가방이었습니다. 상당히 묵직해 보이는 가방이었죠. 저는 처음엔 내일 차고지에서 분실물로 신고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이것이 제 삶을 완전히 바꾸는 시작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을 때도 그 가방이 계속 신경 쓰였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어나 앉았고 부엌에서 가방을 꺼내 책상 위에 놨습니다. 그리고 가방을 열었죠. 처음 든 건 외국인의 신분증이었어요. 동남아시아 어딘가의 나라에서 발급한 신분증이었습니다. 정확히 어느 나라인지는 제가 잘 몰랐지만 신분증 속 사진의 남자는 지금 제 앞에서 도망친 그 외국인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에 꺼낸 건 두툼한 노트였습니다. 다이어리였죠. 그리고 그 다이어리는 한국어로 쓰여 있었어요. 어색하고 어눌한 한국어였지만 확실히 한국어로 무언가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읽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와야 한다. 그 여자와 아이를 찾아야 한다. 그들을 지켜야 한다. 이 문장이 계속 반복되었어요. 페이지마다 나타나는 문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글이 급하게 찢긴 흔적도 보였죠. 누군가 페이지를 의도적으로 제거한 듯한 흔적 말이에요. 다이어리 마지막 페이지에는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한국인 여성과 어린아이의 사진이었죠. 여성은 약 삼십 대 초반으로 보였고 아이는 여덟 살 정도로 보였어요. 처음엔 가족 사진처럼 보였지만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너무 경직되어 있었거든요. 그 가방 안에는 또 다른 것들도 있었어요. 유에스비 하나. 그리고 종이에 쓰인 암호문이었죠. 한국어, 영어, 그리고 알 수 없는 기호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밤을 밤새 가방의 물건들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어요. 불안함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이상한 걸 건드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호기심도 생겼습니다. 이 가방이 뭔가 중요한 것 같았거든요. 다음 날 새벽이었습니다. 저는 집 앞에 서 있는 검정 차량을 봤어요. 차 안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고 그들은 계속 제 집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면 고개를 돌리고 다시 저를 보고 또 고개를 돌렸어요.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차는 이십 분 정도 그 자리에 있다가 사라졌어요. 하지만 불안함은 남았습니다.
뭔가 이상한 일이 시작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출근해서 차고지에 도착했을 때 두 명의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경찰이라고 소개했어요. 정만수 맞습니까? 저희는 경찰입니다. 어제 밤에 타신 외국인 승객에 대해 묻고 싶은 게 있어서요. 저는 그들의 신분증을 봤습니다. 경찰 신분증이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신분증이 너무 새로워 보였거든요. 마치 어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그리고 그들의 말투에는 위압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 외국인이 뭘 남기고 갔습니까? 가방? 짐? 그들의 눈이 예리했어요. 아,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어제 많이 바빴거든요. 제가 거짓말을 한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뭔가가 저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들이 진짜 경찰이 아니라는 느낌이 너무 강했거든요. 그 남자들은 저를 재촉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뭘 못 본 것 같은데 있었을 수도 있고요. 정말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들은 결국 가버렸어요. 하지만 그들의 눈빛이 제 등줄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위협적인 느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 저녁 차고지에서 일을 마치고 사물함을 열었을 때 저는 경악했어요. 제 사물함이 완전히 난장판이었거든요. 누군가 제 물건들을 뒤져놨던 거죠. 그들이 뒤져놨을 거였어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문 앞에 붙어있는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가방을 넘겨라. 마지막 경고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제가 단순한 분실물 때문이 아니라 위험한 일에 휘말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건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저를 진지하게 추적하고 있었죠. 저는 그날 밤 가방과 유에스비를 모두 꺼내 다시 살펴봤습니다. 다이어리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읽기 시작했죠. 내 이름은 사마이다. 나는 인도네시아에서 왔다. 내 여동생과 그녀의 아이를 찾아야 한다. 그들은 위험 속에 있다. 나는 그들을 지켜야 한다. 누구도 믿을 수 없다. 그들을 찾을 때까지 혼자여야 한다. 외국인의 한국어는 어색했지만 글 속 감정은 살아있었어요. 절실함이 물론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내용이 끊겨 있었어요. 누군가 페이지를 뜯어낸 흔적이 분명했거든요. 그 이상한 느낌이 자꾸만 저를 흔들었습니다. 다이어리의 내용과 현실이 맞지 않았거든요. 외국인이 정말 피해자인지 아니면 뭔가 숨겨진 게 있는 건 아닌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날 결정했어요. 직접 찾아보기로 말이죠. 다음날 새벽 저는 사진을 들고 나갔어요. 사진을 복사해 가지고 나간 거였습니다. 그리고 주변 가게들을 돌아다녔습니다.
편의점, 카페, 슈퍼마켓, 작은 가게들. 모든 가게 사람들에게 혹시 이 여자와 아이를 본 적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죠. 대부분은 몰라 했지만 한 가게 아주머니가 쉽게 답했습니다. 아, 저 여자요? 근처 초등학교에 아이가 다니는 것 같던데요. 최근에 결석이 많다더라고요. 저는 초등학교로 향했습니다. 교무실에서 선생님을 만났어요. 이 아이를 아세요? 선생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네, 알지요. 좋은 아이예요. 하지만 요즘 자주 결석을 해요. 어머니가 연락이 잘 안 돼서 말이에요. 어머니는 뭔가 이상한 점이 없으셨나요? 최근에요. 음. 최근에 불안해 보였어요. 밤마다 밖에서 통화하며 울곤 했다고 합니다. 아, 이웃집에서 들었대요. 혹시 뭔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는 그 순간 이해했습니다. 그 외국인이 말하던 사람이 바로 이 여성과 아이라는 것을. 하지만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여전히 불명확했어요. 그래서 저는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때 저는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집에 누가 들이닥쳐서 완전히 난장판이 났대요. 이웃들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위험한 상황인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차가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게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뭔가 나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 다음날 저는 그 여성이 사는 건물의 아랫집에 사는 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아주머니, 실례지만요. 위층에 있는 그 여자분 있잖아요. 최근에 뭔가 있었어요? 아주머니는 조금 불편해하는 듯 했지만 결국 말했습니다. 글쎄요. 며칠 전에 그 여자가 누군가와 말다툼하는 걸 들었거든요. 목소리가 정말 컸어요. 둘 다 흥분한 상태였는데요. 상대방은 한국어가 서툰 외국인이었어요. 그 여자가 뭔가를 거절하는 소리가 들렸고 외국인 남자가 계속 뭔가를 요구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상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완전히 방향을 잃었어요. 외국인이 정말 보호자인지 의심이 들었거든요. 혹은 그 여성도 뭔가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번호가 없었습니다. 기사님이시죠? 낮고 거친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네. 누세요? 유에스비 말이에요. 당신 손에 있죠? 그거. 제 몸 전체가 얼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진실이 있어요. 우리 만나야겠어요. 혼자 와요. 공터에서 만날래요. 내가 위치를 보내줄게. 그 말 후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상대의 의도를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뭔가 중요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곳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혼자 말이에요. 상대가 지정한 공터로 갔을 때 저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갑자기 튀어나와 저를 막아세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함정이었던 거죠. 저는 본능적으로 뛰어 도망쳤습니다. 근처 버스 차고지의 창고로 달아났어요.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사진 속의 그 여성이 창고 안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녀의 얼굴은 차갑고 계산적이었습니다. 유에스비 있으시죠? 그거 없으면 제 계획이 다 틀려요. 다시 시작할 돈도 없어요. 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정보들을 다시 팔면, 음, 많은 돈을 벌 수 있죠. 그 여성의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 마치 처음 본 사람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당신 아이 엄마 아니에요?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 여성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 아이? 그건 그냥 도구일 뿐이야. 돈이 되는 도구 말이에요. 더 이상 쓸모가 없으니까 팔아버렸지. 충분히 벌었거든요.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치를 떨었습니다. 얼마나 끔찍한 말인지요. 외국인? 그 남자 말이죠? 그 남자는 산업 스파이야. 세계적인 회사의 비밀을 훔친 놈이죠. 그리고 그 가방? 그 안에는 중요한 정보들이 들어있어요. 그 정보가 사라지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거야. 그리고 많은 돈이 움직이지 않을 거고요. 저는 그 정보를 다시 팔아야 해요. 그래야 비즈니스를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저는 모든 게 뒤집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해한 모든 것이 거짓이었던 거죠. 그 아이는 지금 어디에? 그 아이? 내가 팔았지. 더 이상 필요 없었으니까. 어딘가 좋은 가정에 들어갔겠지. 뭐, 그 아이도 운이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지. 내가 키웠다면 지금쯤 더 큰 돈을 벌고 있었을 텐데. 그 순간 저는 그 여성이 가진 칼을 봤어요. 작지만 날카로운 칼이었습니다. 이제 유에스비 줘. 그럼 당신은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아니면, 음, 내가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선택해. 저는 더 이상 생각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는 뒤로 돌아 차고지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시동 걸었죠. 그 버스를 타고 저는 도로로 돌진했어요. 제 손이 떨렸지만 저는 계속했습니다. 곧이어 여러 대의 차량이 저를 따라 추격했습니다. 검은 차량들이었어요. 조직원들의 차였을 거였습니다. 버스를 운전하면서 저는 외국인의 마지막 목소리를 떠올렸어요. 한국 사람. 착해. 내가 못한 일. 대신 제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도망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결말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고 느꼈거든요. 이건 제 삶이 아니라 한 아이의 생명을 건 일이었습니다.
경찰청이 보였을 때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짜냈습니다. 버스의 속도를 올렸어요. 추격 차량들이 점점 가까워졌지만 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경찰청 계단을 올라갔어요. 문을 통과하려는 순간 조직원들이 거의 저를 따라잡았습니다. 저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마지막이라는 것을. 그 순간 저는 유에스비에 숨겨진 암호를 휴대폰으로 입력했어요. 외국인이 남긴 그 암호 말이에요. 유에스비에 감춰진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아이를 부탁합니다. 제 조카를 찾아주세요. 그 아이는 이 비극을 끝낼 유일한 열쇠입니다. 한국 사람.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외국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고 바로 그 순간 경찰청 문이 열렸습니다. 경찰들이 쏟아져 나와 조직원들을 포위했어요. 수십 명의 경찰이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듯이 쓰러졌습니다. 제 몸에 더 이상 힘이 없었어요. 안도감에 호흡이 고르지 못했지만 저는 외국인의 마지막 부탁을 지켜냈습니다. 제 평범한 인생이 끝났어요. 하지만 한 아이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 아이를 찾는 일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